기쁨 충만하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거룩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저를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들에게 주신 이 하루 하나님 시작을 기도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 허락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아버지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겸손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고백할 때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이 하나님 저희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영적인 싸움을 싸움에 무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눈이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삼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라는 말씀 아시지요? 마태복음 구 장, 마가복음 이 장, 누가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술을 담는 부대는요, 염소 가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포도주가 발효되면서 이 가죽이 팽창해지는 거예요. 한번 팽창된 부대는요, 탄력을 잃어버려서 다시 사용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여러분, 새 술을 헌 부대에 담는다 이 말은요, 새 술을 헌 부대에 담, 담았다가 이것이 팽창됐던 것이 이제는 찢어질 수도 있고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새 술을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여러분, 만약에 새 술을 헌 부대에, 옛 부대에 담으면 어떨까요? 그 부대에 남아있던 술로 인하여서 새 술의 맛이 달라지지 않을까요? 우리가 김치를 담았던 통을 씻지 않고 거기에 여러분 단무지를 만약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어떻습니까? 단무지의 맛을 모르죠. 김치로 인하여서 단무지의 맛이 달라지잖아요. 여러분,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율법에 빠져서 남을 정죄하는 바리새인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라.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새롭게 해석해 주셨어요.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율법에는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런데 늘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어떻게 이용합니까? 나는 의롭다, 너희는 죄인이다라는 것으로 사용을 했잖아요. 남을 늘 비방하고 남을 지적하고 남을 공격하는데 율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을 새롭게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율법 안에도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왜냐하면 우리도 그 사랑으로 율법으로 인하여서 변화된 주님의 자녀된 자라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을 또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변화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변화는 필요하지요. 세상은 점점 점점 또 빠르게 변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에는요, 에이아이, 오픈 챗지피티. 그래서 예전에는 저희가 무엇을 찾아보기 위해서 검색창에다가 내가 입력을 해야 되지만 요즘에는 오픈 챗지피티라고 해서 마치 내가 누군가에게 물어보듯이 질문을 하면은 다 알려주는 거예요. 저도 이거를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이제는 조금 조금 익숙하고 많은 정보를 얻지만 좀 위험한 것도 있어요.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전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이 부분이 좀 궁금하다, 여기에 지식이 좀 필요하다 했을 때는 검색을 찾아보면서 거기에는 검색을 찾아보면 어디 백그라운드인지를 압니다. 이것이 지금 안식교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지 개혁신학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그거를 확인할 수는 있어요. 근데 오픈 챗지피티는 그러한 소스는 없어요. 그냥 자기가 이것을 여러 가지 자료들을 가지고 정리해서 얘기를 해주다 보니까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위험성은 있어요. 그런데 조금 편해진 건 있는 거지요. 세상은 이렇게 점점 점점 빠르게 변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는 어떤가? 우리는 이 시대에 맞춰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혹시 아궁이에 불 떼어서 <laughs> 음식 짓는 분 안 계시잖아요. 지금은 다 가스레인지 인덕션으로 음식 짓잖아요. 또 핸드폰도 지금 투지폰 쓰시는 분 없지요? 주변에 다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세상의 변화에 어떻게든 따라가는 것처럼 신앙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 너무 둔감하고 변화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유럽의 교회들, 특히 영국의 교회들이 문을 닫게 된 이유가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말씀을 세상에 맞추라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변함이 없어야 돼요. 어제 우리 찬양 불렀던 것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오직 무엇만 영원하다 합니까? 주의 말씀만은 영원한 거예요. 그 말씀에 우리가 맞춰가되, 하지만 접근법에 대해서는 변화가 필요한 거지요. 영국의 교회들이 젊은이들과 다음 세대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가르쳐야 하는데 늘 옛날 방식만을 고집했던 거예요. 옛날에 이렇게 했으니까 너희도 해야 돼. 그것이 젊은이들에게 받아들이지 못해서 점점 점점 교회를 떠나게 되어졌고, 교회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노령화가 되어진 거예요. 한국의 농촌처럼. 노령화가 되어지다 보니 교회는 점점 점점 힘들어지고 건물을 유지하기는 어려워지니 결국에는 교회가 문을 닫고 교회의 건물을 팔게 되어져서 그 교회가 정통이 있고 아름다운 교회가 지금은 이슬람 사원이 되기도 하고 사람들이 먹고 즐기고 춤추는 클럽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지금 이 현상들이 미국과 한국에서도 점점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한국에 가보니까요, 여전히 교회는 많더라고요. 막 상가마다 교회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시골이나 지방에 있는 교회들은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젊은이들이 도시로 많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교회에 성도님들이 계시지 않아서 결국에는 건물만 남아있는 거예요. 거미줄만 쳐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럽에서 벌어진 일들이 우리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는 자만심은 버려야 합니다. 사실 코로나가 일어날 때에도 중국에서 이것이 일어났어, 어, 한국으로 넘어갔다, 일월, 이월에 이런 소식이 들었을 때 우리 기도 많이 했지요. 근데 어느 순간 정말 빠르게 금방 미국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 어려워지고 힘들어졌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자만심을 버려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괜찮을 거야가 아니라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아, 조심해야 돼, 깨어 있어야 돼, 우리는 달라져야 돼.
이러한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항상 깨어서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은 골로새서 삼 장 말씀, 어제 우리 수요예배 때는 골로새서 이 장의 말씀을 나눴잖아요. 이단에 대해서 조심하라, 경계하라는 말씀이었고, 삼 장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것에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들은 죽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산 자다라고 말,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자들은 아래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어디의 것을 생각하라 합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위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행복을 위해 우리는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거룩을 위해 살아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우리의 모든 관심은 위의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젠 땅의 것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땅의 것은 무엇입니까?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아멘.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여러분, 음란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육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품은 죄도 음란이고 죄인 거예요. 성은 하나님께서 부부에게만 주신, 허락하여 주신 축복인데 이것을 벗어나는 것이 음란인 것입니다. 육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부정은 무엇입니까? 생각과 말과 행실이 더러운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먹을 때 더러우면 안 먹지요. 우리 식당에 가서 여러분들 컵을 받았는데 그 컵에 뭐가 묻어 있으면 안 먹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주변에 더러운 것이 보이면 기분이 좋지 않는데 정작 내 자신이 부정하고 내 자신이 더럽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늘 다른 사람 이빨에 껴있는 고춧가루만 <laughs> 이야기하지 내 입에 고춧가루가 껴있을 거라는 것은 생각을 하지 못하는 부정함이 있다는 거죠. 또 사욕과 악한 정욕, 욕심이 과하다는 겁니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말하면서도 이것에 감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더 갖고 싶다, 더 하고 싶다, 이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거죠. 여러분, 십 계명에서도 마지막 계명이 무엇입니까? 내 이웃의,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아라. 지금 훔친 거 아니에요.
그를 해한 것도 아니에요. 지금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탐내는 건 감정의 부분이고 마음의 부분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시는 그때도요, 행함만을 가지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이때에도 마음을 이야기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것도 꼭 절한다는 것이 우상이 아니었죠. 마음의 우상도 말씀하신 거예요. 욕심에 대한 것도 마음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 번 더 비슷한 단어로 이야기합니다. 탐심. 탐심도 땅의 것인데 무엇이라고요? 이것은 우상 숭배니라 라고 정리하고 있어요. 더 많은 것을 원하는 마음은요, 하나님 대신에 물질의 마음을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요, 나의, 나의 물질을 위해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불렀던 찬양, 너무 오랜만에 불러보신 찬양이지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가 원하는 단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하고 만족해야 하는데 자꾸 시선이 다른 것에 꽂혀 있다 보니, 다른 것을 바라보다 보니 내 안에 탐심이 생기는 거고 내 안에 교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것이 우상 숭배다. 이러한 땅의 것. 여러분, 또 땅의 것 버려야 할 것들이 있는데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아멘. 여러분, 분함이 무엇입니까? 화가 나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 사람 사이의 분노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과격한 말이나 급한 성격, 사랑 없음, 외식적인, 그냥 보여지는 가식적인 신앙 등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것이 바로 분함이다라는 거예요. 분노한 사람은요, 악하고 어리석은 일을 행하게 되어지고 다툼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서 결국엔 벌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노여움, 분노와 같은 의미의 단어인데 여러분, 화를 낼 수 있어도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화를 다음 날까지 가져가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날의 해결을 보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관계 때문에 그럴까요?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분노와 노여움을 인하여서 내 영혼이 죽기 때문입니다. 내 심령이 죽기 때문이고요. 주님과 멀어지기 때문이고요. 사단에게 끌려다니기 때문에 성경은 분노할 수 있어, 화가 날 수 있어, 하지만 그것을 내일까지 가져가지 마요. 오늘 안에 이것을 해결을 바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악의는 무엇입니까? 남을 해치려는 마음이지요. 악한 의도를 가지고 남을 해하려고 하는 것. 여러분, 세상의 법도요, 우발적으로 저질렀느냐 계획적으로 저질렀느냐에 따라서 형량이 달라지잖아요.
같은 죄를 지어서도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잖아요. 악이라는 것은 계획적인 것입니다. 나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내가 어렵게 만들어야지라는 이러한 의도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비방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을 훼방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게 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 다른 사람이 행동한 것에 대해 이것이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을 하지도 않고요. 그냥 내가 비방을 들을 때 같이 비방하는 것, 이러한 것들도 악의적인 마음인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연약함과 내 안에 악한 습성, 뿌리로 인하여서 비방하게 되어지는 것. 그리고 부끄러운 말, 더러운 욕을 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안 좋게 욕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먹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무엇이 더럽다 하셨습니까? 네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옛사람이었을 때는 우리 이 모든 땅의 것을 취하고 땅의 것에 끌려다니는 자였다면 이제는 죽었습니다. 우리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거예요. 새 사람이 되어진 거예요. 새 사람이 되었다면 여러분, 새 사람답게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 모든 것을 벗어버려라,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것들을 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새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아직도 옛사람으로서 옛날의 습관, 옛날의 생각, 옛날의 영광에 사로잡혀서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구절에 정확하게 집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하지 말아라. 서로 거짓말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신뢰가 깨집니다. 믿을 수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그리고 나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없어요. 나의 기도 제목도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것은 나 한 사람 나를 지키기 위해 공동체를 깨뜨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십계명에서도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거짓말하지 말아라. 여러분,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올 때에 마귀가 어떻게 했습니까? 거짓말했잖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거짓말했잖아요. 하와한테. 에이, 그럴까? 한? 아니라고. 여러분, 마귀의 특징은요, 늘 거짓말하고 다른 사람을 속입니다. 자신의 속마음은 감추는 거예요. 의도는 감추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죽이기 위해 거짓말하면서 비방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전략인 거지요. 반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진실입니다. 진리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온유하고 진실하기를 원하셨지요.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사람을 미워하시고 진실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구절 하반절에 딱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옛 사람과 이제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새 사람이 되었으니 새 사람답게 좀 살면 안 되겠니? 아, 언제까지 옛사람으로 살아갈래? 언제까지 사단에게 이용당할래? 언제까지 악한 행실을 가지고 살아갈래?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여러분, 새 사람이 되었으면 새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옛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으나 죄로 인하여서 그 형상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새 사람이 되어서 이 형상을 다시 회복한 겁니다. 그래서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어라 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 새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새 사람을 입기를 원합니다. 만약에 땅의 것들을 버리지 않으면요, 어떻게 하는가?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다른 사본에서는요, 이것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내린다라 그래요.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새 사람이 되었는데도 아직도 땅의 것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여전히 옛사람이라는 거예요. 죄의 사슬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끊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내 스스로 자꾸 그 사슬을 채우고 있는 것이 옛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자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어요. 내가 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요. 나의 선함과 나의 마음 때문에, 나의 행함 때문에, 나의 의로움 때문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예수님의 피를 더럽게 하고 있어요. 십자가의 죽으심을 헛되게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골로새서 삼 장 말씀처럼요, 이제는 땅의 것을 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권면을 드립니다. 예전에 어떤 영화에 한 대사가 굉장히 유행을 한 적이 있어요. Manners makes man이라는 말을 했어요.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거죠. 신사가 되었으면 신사답게 행동하고 신사답게 말해야지요. 신사가 되었는데도 여전히 종처럼 말하고 여전히 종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가끔 유튜브에 그 부부들에 대한 이야기를 뜰 때 잠깐 이렇게 보면서 안타까움이 있는 거예요. 결혼을 했는데도 여전히 남편이 총각 때처럼 살아가고 아내가 처녀 때처럼 살아간다. 부부가 이제 되었으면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리고 아이를 낳았으면 부모로서 살아가야 되는데, 나는 나야 하면서 아이를 내팽개치고 자기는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노는 거예요. 어떻게 보이십니까? 우리 이러한 것을 보면서 아유, 철이 없다, 정신 못 차렸다, 이런 이야기 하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으면 이제는 새 사람답게 살아가야 돼요. 아직도 자꾸 옛날에 옛것에 옛 정에 끌려다닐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말씀을 통하여서 영의 눈을 떠 분별할 줄 알아야 되고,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나에게 어떠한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지를 깨달았다면 우리는 순종하며 그 길을 따라가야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헌부대 옛부대에 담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율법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요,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라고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거예요. 율법으로 볼 때 나같이 용서받을 수 없는 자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용서함을 받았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로 인하여서 율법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미워할 것이 아니라 너도 용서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도 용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 사람이 되었으니 새 사람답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옛 부대에 헌 부대에 담지 말고요, 우리 새 부대에 담아서 날마다 새롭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자리, 은혜의 자리, 기도하는 이 자리에서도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간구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나를 새롭게 하소서예요. 주님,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예요. 주님, 나를 주님의 그 형상을 갖고 주님의 마음을 갖게 하소서예요. 우리 다른 거 구하기보다는요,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 이것을 두고 먼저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더 이상 땅의 것에 매여 있지 않게 해주세요. 주님, 더 이상 땅의 것으로 인하여서 내 신앙 갉아먹고 내 신앙 죽는 일을 하나님 내가 가지 않게 해주세요. 이젠 새 사람이 되었으니 주님의 길, 주님 가신 길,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새 사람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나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시고 새로운 영을 허락하여 주소서. 우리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